사실 블로그 누락은 저희 같은 업체들에게는 되게 흔하게 있는 일인데요. 블로그 운영 주제가 법률 주제인 변호사님들도 마찬가지고 일반 블로거분들도 흔하게 겪는 일이에요. 가장 흔하게 블로그 포스팅이 누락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중복 이미지 사용인데요. 네이버가 좋아하는 건 최신의 글, 양질의 정보, 이미지, 영상이에요. 그럼 반대로 싫어하는 것도 있겠죠? 그 중에 첫 번째가 중복 이미지 사용이에요. 저희 같은 홍보업체는 이미지 사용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되게 예민하고 이미 다른 블로그 포스팅에서 사용된 이미지거나 다른 블로그에서 쓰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내 블로그에 이미 사용했던 이미지 같은 것들이 되겠죠. 근데 다른 블로그들은 동일한 이미지를 막 쓰던데요? 라고 물어보시는 변호사님들도 계시는데요. 그런 경우에는 저희 같은 홍보업체에서 일종의 꿀팁을 이용해서 동일 이미지를 사용하는 방법 같은 것들을 활용하고 있기는 한데요. 이런 방법들도 결국엔 네이버가 계속 잡아내고 체크하고 있어서 100% 통하는 방법이라고 보기는 어렵죠.
No, God!
그래서 사실은 블로그에 동일한 이미지를 쓰고 처음엔 노출이 잘 됐었는데요 했던 분들도 나중에 다시 확인을 해보시면 한 3일 뒤, 한 일주일 뒤에 글이 누락돼서 검색 결과에서 보이지 않는 일들이 있는데, 동일한 이미지를 썼는데 괜찮다고 생각했던 분들은 예전에 썼던 글들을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처음에는 잘 노출이 됐지만 며칠 뒤에 누락이 돼서 검색 결과에서 보이지 않는 글들은 대부분 중복 이미지 사용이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럼 중복 이미지 사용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은 새로 매번 사진을 찍거나 새로 디자인을 매번 하거나 하는 것들이거든요. 사실 변호사님들이 바쁜 시간을 쪼개서 블로그 글을 쓰는 것도 쉽지 않은 일이지만 블로그 글이 누락되지 않게 중복 이미지 사용도 하지 않고 매번 다른 이미지를 디자인해서 넣거나 새로 사진을 찍는 것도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 그리고 사진을 찍었다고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법원에 가서 사진 찍었던 것들이 있겠죠. 법원 풍경이라든지 사무실 풍경이라든지 여러 가지 것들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런 것도 정말 재수가 없으면 네이버에서 유사 이미지라고 판독을 해서 이미지 검색 결과에서 보이지 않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러면 자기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새로 사진을 찍었지만 블로그 글이 누락되는 최악의 사태를 맞이하겠죠.
안 돼!
변호사님의 블로그 글이 누락되는 두 번째 이유는 유사문서입니다. 변호사님들이 이제 글을 쓰다 보면 판결문, 내용 같은 것들을 그대로 복사해서 넣거나 아니면 굉장히 긴 법조문을 그대로 본문에 추가하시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저희가 글을 쓰거나 원고를 작성할 때도 사실 같은 내용들을 쓸 때가 있긴 하지만 이 퍼센트를 얼마나 쓰느냐에 따라서 유사도가 예를 들어서 한 10%밖에 되지 않느냐, 한 60% 이상 유사문서라면 사실은 네이버에서 좋아할 리가 없고 점수를 높게 받기도 어렵겠죠. 그래서 이런 것도 글 하나가 문제가 된다기보다는 지속적으로 이런 글을 작성하면 결국엔 블로그 글이 하나 둘씩 사라지고 블로그 자체가 저품질에 걸리는 사태를 맞이할 수도 있다.
변호사님의 블로그가 노출되지 않고 누락되는 세 번째 이유는 금칙어 사용 또는 과도한 키워드 반복입니다. 블로그 글은 검색 결과에 반영되면 누구나 볼 수 있기 때문에 민감한 키워드, 단어, 사진, 이미지 같은 것들을 네이버에서 제한을 하고 있거든요. 이런 키워드도 누락이 돼요? 하는 것들도 다소 찾아보면 어이가 없는 것들도 있지만 어쨌든 네이버에서 문제를 삼는 키워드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저희가 변호사님 글을 검토하거나 저희가 이제 작성하는 과정에서 하나하나 다 걸러내게 되고, 그리고 홍보를 위해서 작성하는 글의 키워드 같은 것들도 사실은 많이 작성하고 해시태그를 많이 넣는다고 해서 무조건 검색 결과 상위에 노출이 된다거나 사람들이 더 많이 볼 수 있다거나 이런 것은 아니거든요. 오히려 키워드 반복이 너무 과하면 블로그에서 노출이 되지 않는 결과를 맞이할 수도 있다. 글이 누락될 수도 있다. 사실 그래서 예전에 글 같은 경우에도 변호사님들 글 같은 경우에 글자 수를 많이 쓰면 좋다 그래서 한 5,000자, 10,000자 그 이상도 써본 적도 있긴 하거든요.
이게 무슨 소리야?
근데 지금은 적당한 한 1, 2,000자 내외 글에서 키워드를 한 3번에서 5번 정도 반복하는 걸 추천합니다. 변호사님의 블로그 글이 노출되지 않는 네 번째 이유는 외부 링크인데요. 사실 이거는 좀 네이버가 바보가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들기는 하는데, 변호사님들이 블로그만 하는 건 아니잖아요. 홈페이지도 있으실 거고 요즘 유튜브도 많이 하시니까 유튜브 링크도 있으실 거고 인스타그램이나 여러 가지 링크가 있을 수 있는데, 네이버 톡톡이라든지 카카오톡 상담이라든지 여러 채널들이 있을 수 있는데, 당연히 변호사님들 입장에서는 블로그를 메인으로 어쨌든 하니까 거기에 하단에 링크만 넣거나 배너 이미지를 넣어서 링크를 걸거나 이미지에 해서 홈페이지라든지 여러 상담 채널로 유입되길 원하실 텐데 네이버에서 이런 걸 좋아하지를 않아요. 그래서 처음에 블로그 글이 노출이 됐었는데 나중에 누락이 되거나 아예 처음부터 노출되지 않는다 이러면 블로그 포스팅 본문에 걸어두었던 링크를 한번 빼보시는 걸 추천드리기는 하는데, 사실 이것도 블로그마다 저희가 변호사님들 블로그를 해보지만 어떤 블로그는 또 문제가 되고 또 어떤 블로그는 문제가 되지 않고 좀 중구난방이거든요. 네이버 변호사님의 블로그 글이 노출되지 않는 다섯 번째 이유, 바로 72시간 누락인데요. 변호사님들이 저희에게 홍보를 맡기실 때 혹은 처음에 이제 자체적으로 글을 쓰실 때 글을 쓰고 보통 네이버에 글을 쓰면 1시간 정도 내외로 글이 노출되는 편인데, 이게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도 깜깜무소식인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72시간 누락이라고 해서 글을 작성한 시간부터 72시간 이후에 글이 노출되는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거는 블로그를 장기간 뭐 한 몇 개월 이상 사용하지 않았다가 다시 글을 쓸 때 발생한 현상이거나 아니면 신규로 블로그를 만들었을 때 발생하는 현상인데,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사실 뭐 글을 몇 개 쓰면 바로 풀려서 그 다음부터는 글을 쓰고 1시간 내외로 글이 노출되는 경우들이 있고, 뭐 블로그마다 조금씩 달라서 이거는 확인을 해보셔야 한다. 오늘은 변호사님들이 블로그를 작성했을 때 열심히 썼지만 노출되지 않고 방문자도 없고 사건 수임도 되지 않는 기본적인 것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사실 블로그 글 누락은 뭐 한두 개 가지고 크게 블로그에 문제가 되거나 하진 않지만, 이게 누적됐을 때 결과적으로 블로그가 저품질이 걸려서 이전에 열심히 써놓았던 글들이나 쌓아놨던 글들이 한꺼번에 블로그 저품질로 사라져버리는 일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조심하시는 게 좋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실제로 저희가 브이토리에서 홍보를 하시다가 이제 제가 직접 해볼게요, 저희가 직접 블로그를 작성할게요 라고 하셨던 분들, 변호사님들 블로그를 나중에 보면 아까 말씀드렸던 중복 이미지, 뭐 유사문서, 외부 링크, 뭐 여러 가지 문제들을 그냥 모르고 방치하셨다가 블로그 치수도 좋았고 유입도 좀 됐었고 나름 좀 잘 됐던 블로그가 갑자기 나중에 확인해 보니 저품질이 돼 있다거나 블로그 글들이 싹 죽어서 누락이 돼 있다거나 하는 일들도 있거든요. 저희가 이런 거를 매일 일을 하기 때문에 블로그 누락의 원인이라든지 이런 것도 그때그때마다 다르고 빠르게 원인을 파악해 대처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와 함께 하시는 게 좋겠죠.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저희가 이제 변호사님들 블로그 포스팅을 했을 때 그냥 글을 작성하고 작성했습니다 하고 링크만 보내드리고 끝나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순위를 확인하고 블로그 지수도 확인하고 블로그 글이 잘 떠 있는지 혹시 누락된 글들이 있는지 확인을 하고, 뭐 한두 개 업체에서 문제가 있다 그러면 저희가 맡고 있는 한 70곳 이상의 업체들을 전수조사를 합니다. 사실 이것도 일이긴 한데 문제가 생기면 바로바로 얘기 드리고 대책을 찾고 하기 때문에, 물론 변호사님이 직접 블로그를 하실 수도 있고 블로그 포스팅을 작성을 잘 하실 수도 있지만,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 또는 브이토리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변호사님이 블로그를 작성하시고 운영을 했는데 왜 조회수가 나오지 않고 사건 수임이 전혀 되지 않을까? 어떤 글들이 잘 노출되고 있는 게 맞을까? 변호사님이 열심히 작성하신 블로그 포스팅이 누락인지 아닌지 3초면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을 저희가 알려드릴 테니까 다음 영상 기다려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